그 음식점에 가서 뭐 산낙지를 이렇게 어, 볶아 먹고 이러는 거 부분은 또 불자라면은 또 민감한 사람들은 힘들잖아요. 음, 근데 또 그게 상대는 아주 잘 대접하려고 또 이렇게 해준 마음을 또 헤아리다 보면 또 그런 부분에서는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는 <clears throat> 어, 그 대승의 마음을 내야 돼. 대승의 마음을. 대승의 마음. 대승의 마음은 뭐냐면 어, 이제 그거는 이제 생명체이면서도 음식이죠. 음식이라는 음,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 어, 너의 목숨의 희생이죠. 그 낙지의 희생이죠. 목, 몸을 바친 희생. 그 너의 육신을 나를 위해서 이제 예를 들면 먹는 사람을 위해서 공양 올린 거잖아요. 소신공양 마냥. 그러니까 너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 그리고 음, 좋은 다음 생에 좋은 음, 세상으로 태어나라. 이렇게 축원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내 스스로 어, 원을 세우고, 어, 목숨을, 남의 목숨을 희생으로 내가 지금 음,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헛되게 살려 하는 생각을 자꾸 버리고, 어, 그렇게, 그렇게 오히려 한 발자국 더 나간 마음을 내는 게 훨씬 나아요. 그 순간에 어, 나는 저런 거 싫어해. 이, 이, 이게 뭐 자기의 어떤 입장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가 더 어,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상대가 더 이렇게 좀 음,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 그런 일이 발생이 된다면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나의 집착된 행동이거든요. 그것도. 그러니까 오히려 한 발자국 더 마음을 크게 내서 음, 정말로 그 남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내가 더 그 목숨 이상의 일을 하면 되잖아요. 그 일을 피할 수 없다면 그거를 그 순간에 박차고 나갈 수 있으면 좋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네, 그렇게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하셨어요.